위의 점 마이너스 일 영에서의 접선이 이 a를 지날 때 a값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 문제야. 자, 우선은 위의 점인데 쟤네들을 표준형으로 바꿔보면 x 플러스 얼마야? 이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삼의 제곱 맞아요? 얼마지? 십 맞나? 맞죠? 음. 그러면 루트 십의 제곱이라고 갖다 놓자. 자, 그럼 이 원은 중심이 원이 이렇게 있는데 중심이 얼마이고요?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십인 원의 방정식인데 원 위의 점 마이너스 일, 영에서래. 그러면 여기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야 이, a를 집어넣어서 a를 구하겠지. 그럼 원위의 점이 주어졌을 땐 뭘 사용한다? 기울기나 원 밖의 점이 주었을 땐 d라고 하는 접선과 원의 중심 사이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라는 걸 사용을 해. 어떨 때 조건이 기울기가 주어지거나 원 밖의 점이 주어진 경우. 근데 얘는 위의 점이 주어졌잖아. 그치? 위의 점이 주어진 경우는 뭐 사용하는 거냐면 성질 사용하는 거야. 어떤 성질이냐면 이렇게 접선, 그래서 이 점을 위의 점 P라고 잡을게. 접점이야. 얘가 마이너스 일, 영이. 그치? 중심 O. 그럼 어떤 성질이야? O하고 P를 연결한 이 반지름과 접선이 뭐 한다야? 수직한다 라는 거라고. 결국 두 직선이 수직한다 라는 얘기잖아. 그치? 그러면 오피의 기울기, 오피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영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. 결국 기울기가 삼인 거네. 맞나요? 맞아 얘들아? 자, 그러면 오피의 기울기가 삼이란 얘기는 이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? 마이너스 삼분의 일. 아, 그래서 접선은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x 플러스 일. 이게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. 얘가 뭐 지난데? 이, a 지난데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이 플러스 일 집어넣으면 결국 a는 마이너스 일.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문제입니다. 이해가요?